오공육공 시니어분들의 자리 잡는 그날까지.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력서를 하나 받았는데 너무 이력서가 화려하고 경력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그분한테 전화를 드렸습니다. 전화를 드리고 나름대로 이제 스토리를 좀 알고자 여러 가지 문의를 드렸는데 참 기가 막히구나. 그래서 아, 이거를 자리잡자 시청자분들하고 한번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분은 소위 말해서 십 대 기업의 임원으로 삼 년 전에 퇴직을 하셨습니다. 퇴직하시고 그 이후에 무리수를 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처음 이분을 뵙고 느낀 점은, 와, 굉장히 조금 뭐라고 할까, 이렇게 좀 공격적이신 분들이 있죠. 예, 말씀하시는 것도 약간은 진취적인, 그러니까 임원을 하시면서도 막 이렇게 좀 끌고 가는, 돌격 앞으로 이렇게 하는 이런 성향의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영업 쪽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좀 적이 많을 수도 있겠다. 임원 자리에 있으면서 또 공격도 많이 당했겠다, 뭐 이런 느낌이 좀 받았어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임원 이 년 차에 대표이사가 바뀌어서 어, 소위 말해서 아웃되신 거죠. 임원은 사실은 이제 계약직이다 보니까 사실 위에서 이제 결정이 나면은 그냥 집으로 가야 되는 게 현실인데, 대부분의 이제 임원분들도 퇴직 후에 일정 정도의 고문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해서 대우를 받고 나가는 게 통상적인데, 사실 어떨 때는 보면은 이제 갑자기 그만두게 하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그런 케이스인데, 이분이 퇴직했지만은 그것이 자신을 한번 성찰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고 되돌아보면 좋은데, 이분 성향상 그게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분은 내가 왜 나가야 돼? 누가 나가면 누가 나가지? 내가 왜 나가야 돼? 내가 이게 이렇게까지 지금 실적을 내고 왔는 사람인데 왜 내가 나가야 돼? 이런 억울함과 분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울함과 분함, 이걸로 인해서 막 그냥 그게 그 얘기를, 그 시기를 얘기를 하는데 너무 막 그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를 쭉 들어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일정 정도는 아, 이건 아닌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핵심은 뭐냐면 억울함과 분함이 있잖아요. 억울함과 분함을 본인의 어떤 삶을 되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을 가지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놈들 두고 보자, 이런 마음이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대기업의 영업직으로 또 오랫동안 나름대로 실적, 성과물을 많이 내신 분들은 하청업체나 협력업체들하고 관계들을 잘 맺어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아니나 다를까 바로 협력업체의 임원으로 스카웃이 딱 돼버린 거예요. 너무 잘 됐죠. 사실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영업 쪽의 부서들은 일정 정도의 협력업체들을 잘 관리해오면서 오신 분들은 퇴직하셔도 바로 하청업체, 협력업체로 가게 돼 있는데, 그렇게 아니나 다를까 갑으로 있으면서 그 거래처의 사장과 잘 유대관계를 맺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간 거죠. 갔는데 거기에서 문제는 뭡니까? 이분은 갑으로 지냈잖아요.
그리고 그 마음속에는 그 전에 있었던 회사의 분함, 억울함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서 너희들 두고 보자. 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있는데 그런 마음을 사실 가지고 이제 있으면은 되던 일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나름대로의 퇴직, 구조조정 이런 상황이 왔을 때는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면 가장 그게 좋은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분도 마찬가지로 너희 한번 두고 보자. 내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협력업체 가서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본인이 이제 갑의 신분에서 협력업체 가면은 거기에 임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거기에 대표이사가 있잖아요. 이분은 여전히 그 사람은 나의 뭐예요? 하청업체 사장인 거예요. 제일 처음에 회사에서 나가라 했을 때 나왔는데 그때 억울함이 있죠. 근데 이제 협력업체 임원으로 다시 이제 스카우트해서 갔어요. 갔으면은 거기에서도 나름대로의 어떤 질서에 잘 맞게 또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대부분 이런 유형들이 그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아니나 다를까 협력업체 대표면은 본인의 상사잖아요. 근데 여전히 이 사람은 이분이 나의 협력업체, 하청업체의 사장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은 그 협력업체 대표가 굉장히 불편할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걸 내색을 안 하죠. 왜냐하면 전관예우라는 게 있으니까. 안 하는데 같이 일하는 그 회사 협력업체도 굉장히 매출 볼륨이 큰 나름대로의 중견기업의 대표이사인데 거기에 임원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임원들하고 이분하고 잘 지내겠어요? 잘 못 지낸단 말이에요. 조직 융화가 안 돼요. 이분은 완전히 독고다이야. 자, 갈 테면 가자. 내가 한번 키워줄게, 이 회사. 이런 마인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누구가 실적이 이렇게 나고 뭐, 어, 성과를 낸다 손 치더라도 뭔가 이 조직에 융화가 안 되면은 회사는 갈 수가 없는데 끊임없이 다른 임원회의에서 다른 임원들과 처음에는 안 하죠. 처음에는 그 회사의 임원들도 눈치 보기 바쁘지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요. 안 하는데 일정 시간이 자꾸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이상한 낌새들이 나오는 거죠. 그 회의석상에서 왠지 모르게 자기를 바라보는 시선이 따갑다는 겁니다. 그것도 처음에는 잘 못 느꼈겠죠. 그런 거를 빨리빨리 캐치해야 되는데 이분은 늘 갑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걸 잘 몰라요. 그 밑에 있어 봐야 아는데 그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그냥 회사의 대표를 대표로 생각하지 않고 하청업체, 협력업체 사장으로 생각하니까 어떻게 돼요? 회의석상에서 자기가 자기 임의대로 끌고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누가 좋아하겠어요? 근데 그 대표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그 우리 중견기업 그렇게 막 자수성가해서 일으킨 회사의 대표들은 대부분 다 온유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바로 이렇게 얘기 못하지만 나중에 결국은 끊임없이 밑에 임원들과의 어떤 불화 내지는 불협화음 때문에 결국은 이분이 팔 개월 만에 회사에서 잘리게 되는 거예요. 그 이것도 사실 청천벽력이잖아요. 자기 재직했던 회사에서 나오게 되고 여기 임원으로 또 스카우트해서 갔는데 또 나오게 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분이 과연 또 스스로를 되돌아봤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억울한 거예요. 그 억울함 때문에 이놈들이 나를 잘라? 이런 마음이 또 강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다음 선택한 건 뭔지 아세요? 처음에는 다른 업계를 좀 알아봤죠. 대부분의 경우 있잖아요. 재취업 한번 스카우트 받아서 했는데 그 다음에 재취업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통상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아, 나 또 딴 데로 가지 이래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도 이렇게 뭐 이력서를 내고 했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까지 협력업체로서 관계를 쭉 맺어왔던 사람이 나름대로 배려를 해서 스카우트해서 왔지만 거기에서 정착을 못하니까 또 다른 데 가면 되겠지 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못 가는 거예요. 그거를 사실 깨닫기까지는 지금 시간이 걸리죠. 근데 그런데 이분이 결국은 일자리를 못 구하고 있다가 예전에 연락도 안 했던 그 친구들을 만나면서 거기에서 이제 시작하게 된 게 프랜차이즈 창업을 생각하는 그 친구를 만나서 그 프랜차이즈 창업에 대해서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딱 머리도 빠르고 뭐 나름대로 성과를 내고 협력업, 아니, 영업을 쭉 해왔기 때문에 아, 내가 저걸 하면 <laughs> 내가 대박을 터뜨릴 수 있겠다 판단을 해보니까 한 이억 정도를 넣으면은 내가 일을 하지 않고도 잘만 운영하면은 한 삼에서 오백은 벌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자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선택한 거는 프랜차이즈 카페, 카페를 선택을 해요. 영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가 실행력이 강하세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기획을 하잖아. 바로 실행에 옮겨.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신중하게 생각하고 또 본인의 어떤 여건이 다 생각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통장 이런 것들 다 해서 끌어모으니까 한 이억대, 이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내가 한 오백만 벌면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바로 딱 삼 개월 만에 창업을 딱 해버립니다. 그 퇴직한 지 얼마 됐어요? 거의 이제 일 년 다 됐는데 이미 재취업, 그 다음에 창업까지 일 년도 안 된 시점에 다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뭐 잘 되겠어요? 사실 쉽지 않죠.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않습니다. 되지 않는 게 맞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었는데 본인의 생각, 늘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 그걸 그대로 이어서 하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본사 프랜차이즈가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거야. 아, 이거 내가 벌어서 얘네들한테 다 주네? 이런 느낌을 가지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는 막 뭐 소모품들을 본인이 직접 구매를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의 좀 비용을 줄이겠다고 하지만 그게 계약 위반이 되거든요. 그게 그렇게 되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정상적으로 굴러가지 않는 거죠. 정상적으로 굴러가지 않는다는 거는 정상적인 매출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한번 여기서 내가 물러날 수 없다. 그걸 해서 결국은 그걸 계속 끌고 갔어요. 끌고 갔는데 어떻게 가요? 벌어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빚으로, 인건비죠, 다. 인건비. 또 기존에 대출받은 거에 대한 이자, 또 인건비에 대한 비용, 이런 것들이 계속 나가는 계속 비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옆에 또 막 비슷한 카페들 생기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결론은 뭐예요? 그것도 그 이 년 반 만에 문을 닫게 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이 결국 어떻게 돼요? 가정에서 내가 뭔가 이렇게 좀 해보려고 뭔가 시도를 했는데 안 돼. 근데 그거를 가족들과 이렇게 아내와 또 자식들 같이 상의를 했다든가 이런 게 없이 본인의 생각으로 밀어붙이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나중에 그 빚과 이제 생활비를 이제 집에다 못 보태주는 거 이런 거 다 복합적으로 하니까 이제 아내분께서 뭐 직접 나가서 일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제가 물어봤죠. 사모님 어떻게 지내시냐. 저도 몰라요. 뭐 일하러 다니는 것 같은데 몰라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상황이 이제 가정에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딱 삼 년 만에 빚지고 가정은 가정대로 힘들어지고 본인이 지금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내가 가장 잘했던 분야에 대해서 한번 괜찮은 회사가 있으면 좀 소개해달라. 이렇게 해서 저희 쪽에 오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을 과연 이분만 겪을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특히 뭔가 좀 이렇게 샤이하고 한 스텝 한 스텝 나가는 게 신중에 신중을 거쳐서 가시는 분들은 문제가 아닌데 자기 머릿속에 생각하는 걸 그대로 그냥 실행에 옮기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대기업 임원으로 퇴직했지만 결국은 그런 과정들을 겪어서 완전히 자기가 꼼짝도 못하는 그 상황까지 가야지만 조금은 자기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그런 게 있지 않나. 그렇게 해서 오늘 제가 한번 이렇게 이분의 사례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요. 크게 세 가지를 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대기업에서 본인이 임원까지 하고 나왔으면은 그 나왔을 때의 그 억울함과 분함보다는 내 스스로 생각했을 때 뭔가 부족한 게 있구나. 자기 성찰의 시간을 일정 정도 기간을 두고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겁니다. 물론 뭐 대부분 퇴직이라는 게 비자발적인 거죠. 비자발적인 거고 그 나왔을 때에 충분히 이제 그 나를 정리한 사람 뭐 이런 사람들 생각하면 열받아, 열받고 막 억울해하고 분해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릴 게 아니라 내 스스로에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지 못한 거, 여기에서 일단 이분이 소위 말해서 이렇게 확 떨어지는 뭐 이런 상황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게 이제 물론 개인의 성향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분이 더 무리수를 계속 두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서 내 스스로 한번 직장생활 한 삼십 년 되돌아보면서 내가 이런 부분 저런 부분 다 생각하면 좋았을 텐데 그냥 너무 막 의사결정과 추진력, 실행력 이런 게 너무 세다 보니까 막 가는 거죠. 그리고 재취업에 대한 부분도 이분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재취업이라는 거는 그렇습니다. 내가 기존에 있었던 회사에서 조금 더 규모가 작은 뭐 중소기업이든 어디를 가잖아요. 가면은 대부분 다가 옛날 회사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회사의 구성원들은 그 얘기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들겠어요? 계속 있지 왜 여기 와서 이러냐 이런 소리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할 게 아니라 아 이분들하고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지 이런 생각하고 가야 되는데 이분은 이미 억울함과 분함, 내가 여기 와서 뭔가 또 성과를 내서 짠하고 그, 그놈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깔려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그 회사는 안 보이고 본인의 억울함과 분함을 해소할 수 있는 장소로 생각해 버리니까 이게 뭐가 해결책이 생기겠어요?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죠. 계속 무리수에 무리수를 두는 거예요. 거기에 그 다음에 또 창업도 있잖아요. 창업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영업하면 이 정도 아웃풋이 나왔으니까 그런 생각을 계속 이어서 했겠지만은 세상 천지 그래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는데. 카페를 내가 해봤어요? 커피를 내가 좋아해? 정말 이렇게 이런 생각을 좀 시간을 가지고 차분하게 생각하면서 가도 실패할 가능성이 많은 게 이 창업인데, 그것도 이제 막, 막 해버리는 거예요. 그 베이스에 뭐가 깔려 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다. 빠르게 이런 거 보여주고 싶지 않았겠어요? 제가 보니까 있잖아요. 이분이 다시 그래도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삼 년 지나가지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가지고, 아, 내가 겸손해진 마음으로 내가 했던 업무에 대해서 좀 포지션은 상관없으니까 내가 한번 영업을 잘하니까 한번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알아봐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낮아졌다는 거. 이게 핵심인데, 대부분 그래 잘 나갈 때는 내가 막 거기에서 무엇이든지 이룰 것 같고 해서 뭐 다른 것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해보잖아요. 그럼 그게 그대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또 퇴직을 했으면, 내가 또 구조조정을 당했으면 좀 이렇게 시간을 두고 좀 성찰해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서 앞으로 더 살아갈 것인지를 좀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더라면 삼 년 동안 해서 가정도 풍비박산 났죠. 돈은 돈대로 다 까먹었죠. 지금 마음이 막 굉장히 낮아져서 일자리를 구하겠, 구하겠다고 찾아온 이분을, 물론 이제 경력이 좋으시니까 좋은 자리가 있겠죠. 근데 그 누가 옆에서 이렇게 좀, 음, 브레이크를 좀 걸어줬더라면, 그죠? 저희 자리잡자 시청을 먼저 하셨더라면, 이런 마음이 좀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정말 힘든 이야기지만 이분의 사연을 혹시나 모를 또, 또 다른 이분 같은 모델이 생길까 봐 저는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제발 갑자기 내가 비자발적으로 실업 내지는 구조조정을 당했다. 그 이유를 본인한테 찾으면서 내가 어떻게 인생 후반을 준비할 것인지를 충분히 생각하고 그때 해도 늦지 않다. 그렇지 않으면은 가정도 살리고 돈도 안 까먹고 그렇게 갈 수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이 사연을 마치고자 합니다.